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8월 22일 금요일 7Days Headline News 시작합니다. 제롬 파월 연방준비제도 의장이 금리 인하 가능성을 강하게 시사하며 시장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트럼프 2기 행정부 출범 이후 첫 공식적인 긍정 신호입니다. 파월 의장은 오늘 잭슨홀 심포지움 기조연설에서 고용시장에 대한 하방 위험이 커지고 있어 조만간 통화정책 조정이 필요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8개월간 금리를 동결해온 연준이 노동시장 둔화와 경기 침체 우려를 심각하게 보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부과한 관세가 물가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는 단기적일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파월 의장은 자신의 임기 중 마지막 잭슨홀 연설에서 금리 결정이 오직 경제 데이터에 기반한다고 강조하며 정치적 압력에 흔들리지 않을 것이라는 원칙을 재확인했습니다. 전문가들은 파월 의장의 이번 발언이 정치적 긴장이 최고조에 달한 상황에서 나왔다는 점에 주목하면서 올해 안에 첫 금리 인하가 단행될 가능성이 커졌다고 분석했습니다. 노년층의 버팀목이었던 사회보장연금이 심각한 위기에 직면했습니다. 베이비붐 세대의 은퇴와 맞물려 연금기금 고갈 시점이 당초 예상보다 1년 앞당겨진 2033년으로 예측되면서 무려 23%에 달하는 연금액 삭감이라는 최악의 시나리오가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현재 은퇴 근로자들의 평균 월 수령액은 2,005달러, 모든 수혜자를 포함하면 1,861달러 수준입니다. 천정부지로 치솟는 물가를 고려하면 턱없이 부족한 금액입니다. 연금을 67세 이전에 받으면 평생 35%가 삭감되는 구조라 노년층의 경제적 고통은 더 커지고 있습니다. 정치권은 연금 수혜 연령을 70세로 올리는 등 대책 마련을 서두르고 있지만 구체적인 합의는 요원한 상황입니다. 90주년을 맞은 사회보장연금, 과연 10년 뒤에도 7천만 노년층에 오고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위기를 막기 위한 움직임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워싱턴 정치권에서는 연금 수혜 연령을 67세에서 70세로 올리는 등 다양한 해결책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조치들이 실제 현실화된다면 기금 고갈 사태를 막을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도 있습니다. 그러나 해결책 마련이 늦어질 경우 사회보장연금에 대한 국민들의 신뢰는 더욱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90주년을 맞은 사회보장연금이 앞으로 10년 뒤에도 든든한 노후보장책으로 남을 수 있을지 미국 사회 전체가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일리노이주 주민들의 건강보험료 부담이 크게 늘어날 전망입니다. 주내 주요 건강보험회사들이 저렴한 보험법 Affordable Care Act 플랜에 대해 대폭적인 보험료 인상을 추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까지 제출된 인상안에 따르면 일리노이주의 최대 보험사인 블루크로스 앤드 블루쉴드는 평균 27%의 인상을 요청했습니다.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역시 21%의 인상안을 제출했으며 셀틱 보험은 무려 39%라는 가장 높은 인상률을 제안했습니다. 이러한 두 자릿수 인상안이 승인될 경우 일리노이주 주민들의 건강보험료 부담은 급격히 가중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이미 높은 물가와 경제적 압박에 시달리고 있는 소비자들에게 큰 타격이 될 전망입니다. 보험사들은 의료비의 상승, 약값 인상, 그리고 코로나19 팬데믹 이후 증가한 의료 서비스 이용률 등을 인상 요인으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일리노이주 보험감독국은 이들 인상안을 검토 중에 있으며 최종 인상률은 아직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번 인상안이 초래할 소비자들의 부담은 피할 수 없을 것으로 보여서 논란은 계속될 전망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집권 시 관세 폭탄으로 얻은 수입을 국민들에게 직접 현금으로 돌려주는 방안을 본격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이 같은 발언이 나오자마자 공화당의 조시 하울리 연방 상원의원이 1인당 최소 $600를 지급하는 법안을 전격 상정하면서 현금 리베이트에 불을 지폈습니다. 이번 리베이트는 팬데믹 시절 지급됐던 부양체크와 유사한 형태로 연소득 개인 7만 5천 달러 이하, 부부 15만 달러 이하 가구가 대상입니다. 성인과 부양자녀 1인당 최소 $600가 지급될 예정이어서 4인 가족의 경우 최소 $2,400를 받게 됩니다. 더욱 기대되는 점은 관세 수입이 예상치를 크게 웃돌고 있다는 것입니다. 재무장관은 연간 3천억 달러를 예상했지만 이미 상반기에만 2,400억 달러가 걷힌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울리 법안은 관세 수입이 늘어날수록 리베이트 금액도 증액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어서 국민들의 기대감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이번 리베이트는 트럼프의 핵심 정책인 관세와 직접 연결돼 있어 과거에 제안되었던 다른 현금 지원책보다 실현 가능성이 높게 점쳐집니다. 미국 국민들은 과연 올해 안에 뜻밖의 횡재를 하게 될지 주목하고 있습니다.
넷플릭스 오리지널 애니메이션 영화 K-팝 데몬 헌터스가 온라인을 넘어 극장가까지 장악하면서 전 세계적인 흥행 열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넷플릭스가 마련한 특별 극장 상영 이벤트가 폭발적인 반응을 얻으면서 그동안 스트리밍 업체에 배타적이었던 극장 체인들마저 경쟁적으로 상영에 나섰습니다. 영화 전문 매체 할리우드 리포터는 넷플릭스가 늦여름 박스오피스에 깜짝 선물을 안겼다고 평가하며 K-팝 데몬 헌터스 극장 상영 이벤트의 흥행 분위기를 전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영화 속 노래들을 관객들이 함께 따라 부를 수 있는 sing-along 버전으로 제작됐으며 23일과 24일 주말에 한정해 미국, 캐나다, 호주, 뉴질랜드, 영국 등에서 진행됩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북미 지역에서만 1,700개 이상의 극장이 이번 이벤트에 참여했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그동안 넷플릭스 작품 상영을 보이코트해왔던 리갈 시네마스, 시네마크 시어터스 등 주요 극장 체인들이 K-팝 데몬 헌터스의 뜨거운 인기를 인정하고 협업에 나섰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미 21일 밤 기준으로 1000회 상영분의 티켓이 매진되는 등 흥행 조짐은 이미 나타나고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의 강경 이민 정책으로 인해 미국 내 외국 태생 인구가 60년 만에 처음으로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방 센서스와 퓨 리서치 센터의 발표에 따르면 올 1월 5,330만 명이던 외국 태생 인구는 6월 말 5,190만 명으로 140만 명이 줄어들었습니다. 전체 인구에서 차지하는 비율도 1월 15.8%에서 6월 말 15.4%로 하락했습니다. 이 같은 감소는 트럼프 행정부 출범 반년 만에 이루어진 것입니다. 퓨 리서치 센터는 외국 태생 인구 중 서류 미비자가 1,400만 명으로 이 가운데 800만 명은 불법 체류자이고 600만 명은 임시보호 신분 등으로 추방이 유예된 상태라고 밝혔습니다. 이 수치는 2023년에 1,180만 명에서 220만 명 급증했던 것과 대비됩니다. 연방 노동통계국 자료에 따르면 외국 태생 노동력 인구는 1월에 3,210만 명에서 7월 현재 120만 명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이민 신분이 없는 외국인 노동력은 100만 명 이상 줄어들었습니다. 크리스티 놈 국토안보부 장관은 최근 6개월간 160만 명의 불법 체류자들이 자발적으로 미국을 떠났다고 밝혀서 통계와 유사한 수치를 제시했습니다. 이상으로 7Days 헤드라인 뉴스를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